좀만 옆으로 좀만 이동하시고. 예. 자, 6.25는 남침이에요, 북침이에요?
북침이지.
남침. 남쪽으로 침략했으니까 남침.
아, 남침.
예. 이거는 뭐 누구나 헷갈려요.
아,
나도 헷갈리는데 뭐. 자, 똥86이죠, 똥86.
똥86.
586.
어, 586.
꼴패미 정책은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지.
세월호는 뭐예요?
세월호는 저놈들이 잘못한 거지.
아니, 그냥 배 사고.
아, 그건 올라가서 죽은 거지.
예, 민식이법은?
민식이도 그것도 잘못된 거지.
<laughs> 30km?
그럼 그건 엉망이지.
<laughs> 자기 애 죽었다고?
그럼 그건 잘못된 거지.
국민에게 화풀이한 거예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50km로 다 만들고 30km로 어디든지 해놓고 그게 되는 거예요.
예. 예.
말도 안 되는 거지.
떼법, 즙법. 떼법 플러스 즙법의 즙. 예.
천하만 폭, 그건 북한 놈들이지.
폭침은 미국이에요, 북한이에요? 아주 쉬운 문제. 우리의 주적은
우리의 추적은 뭐야? 어?
누구예요?
우리의 추적은 우리의 추적, 주적.
예. 주적. 예.
주적은 남은, 어? 우리의 주적.
예.
우리가 잘못이지.
아니, 우리의 적.
우리의 적은 북한이지.
예, 오케이. 네, 반일할 거예요, 반중할 거예요?
반일, 반일할래? 반반할래?
반중할래. 반중할래. 그러니까 중국을 싫어할래, 일본을 싫어할래?
아, 그렇게 해야지.
예.
그러면 중국을 싫어하지.
예, 그 다음에 동맹국가가 아닌 나라는 미국, 일본, 북한, 중국. 어느 나라예요?
그건 저 북한하고 중국이지.
군 가산점 제도를 반대하는 여성가족부는 폐지해야 됩니까?
아, 폐지해야지, 물론이지.
김정일 개새끼 맞죠?
개새끼가 아니라 새끼지.
예. 그 다음에 박정희, 김대중 중에 누가 더 잘했어요?
아, 그건 박정희가 잘했지.
자, 이명박의 업적.
그건 누구지. 이명박이가 한 거는, 잘한 거는, 일단 환승, 버스, 남산 개구리 놀아, 청와대 뒤에 인왕산 다 복개해갖고 그 성을 다 완공시켜놔.
예. 예, 버스.
또 자전거 도로 만들어놔.
자전거 도로.
또 복개를 다 해놔. 또 저 새만금 있잖아, 새만금.
그리고 예.
그거 잘못됐다는데 그것도 잘한 거요.
그런데 명박이 그런 사람들은 또라이들이네.
그럼 또라이지.
청계천도 잘할 거고, 그렇죠?
아, 그럼.
그럼 하나 뭐 마지막으로 문재인 잘하는 거 아무거나 해서 5만 원 드릴게요. 아무거나. 문재인 잘하는 거.
잘하는 거는 북한에서 돈 갖다 주고 북한
업적. 냉면 쇼한 거. 먹방. 냉면 먹방.
먹방이라고
대국민 사기극.
사기극 돌대가리라 그리고 물대가리라 그래도 가만히 있는 사람.
네. 소대가리.
소대가리, 삶은 대가리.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와, 사장님 100점.
예. 그러면 5만 원 주는 거야?
와, 100점이네. 아니요. 이거 문재인 잘하는 거, 잘하는 거.
<laughs> 5만 원 준다며.
아니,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이거 어차피 이거는 사장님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원래는 문빠들에게 물어봐야 되는데, 문빠들은 이걸 잘 모르더라고.
아.